여러분께서는 지금 마치 캠핑을 나온 아이들 같습니다. 제가 이런 것까지 주의를 드려야만 하나요?
時間をかけるつもりはない。
내 여동생을 포함하여 많은 문인들이 전장을 마주하고 나서야 훌륭한 문장들을 써내려갈 수 있었지. 이 또한 일종의 기회라고 볼 수 있겠군.
誰が戦場で旗を武器にするんだよ。
가끔은 몸을
命令を。お前の攻撃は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신속히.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가끔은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할
いや、悪いね。僕は別に信徒じゃないよ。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표정 하나하나에 허점이 보이는군요.
お前の攻撃は想定の通り。
천초백식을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치료가 곧 끝납니다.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당신들의 움직임은 모두 제 손바닥 위에 있습니다.
한 수 한 수 대국을 침착하게 이끌며 승리를 꾀한다.